우리 지역 주요 관광지는 이번 피서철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침체되고 있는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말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우리 지역 명소를 찾아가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지역의 숨은 명소와 가볼 만한 곳을 김단비 기자가 소개합니다.
바쁜 일상을 벗어나 한적한 곳에서 여유를 즐기고 싶다면 서산 벌천포 해수욕장도 좋습니다. 서산 지역의 유일한 해수욕장인 벌천포는 모래 대신 몽돌이라 불리는 둥근 자갈이 해변을 뒤덮고 있습니다. 바다 맨 끝자락에 위치해 있어 벌말 해수욕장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예로부터 물이 맑기로 유명했던 곳입니다. 서산 류방택 천문기상과학관의 경우 야간 관측을 위해 밤 11시까지 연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간에 방문하시면 이제 행성, 그리고 달, 그리고 여러 가지 별들을 관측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여름철 해수욕장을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 저희 과학관 방문하셔서 다양한 즐거운 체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